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재현 대표입니다.
비도 오고 하니까 차분하게 한번 <laughs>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여기는 세종입니다.
세종입니다.
예, 그래서 세종시 미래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 점심시간에도 이게 여러 사람 얘기 나온 것이 뭐냐면 세종시는 두 개의 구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네네네네네.
우리 김재현 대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원래 이제 지방자치분권법에 따르면 50만 이상이 되는 도시는 구를 만들어야 돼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안 되잖아요.
50만이 안 되잖아. 예.
그래서 50만 미만인 도시도 구를 둘 수가 있는데 그 구를 행정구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구에는 두 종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자치구와 행정구입니다.
네.
자치구는 구청장을 선출직으로 뽑는 구를 자치구라 그래요.
그렇죠.
그럼 50만이 돼야 돼요. 그럼 지금 구를 둘 수가 없느냐?
네.
지금도 구를 둘 수가 있습니다. 그 구를 행정상 필요해서 만들었다고 행정구라고 하고 구청장은 시장이 임명할 수 있습니다.
행정구. 아, 그러네.
그러니까 부구청장은 둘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냐면 현재 자꾸만 이제 세종시청이 청사가 좁다.
네. 네. 네.
그래서 신청사를 지어야 된다는 얘기가 자꾸 나와요.
그게 1,000억입니다.
예, 근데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지.
예. 예, 예.
왜냐하면 곧 50만이 되는데 50만이 되면 또 구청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또 예산이 1,000억, 2천억씩 낭비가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아예 지금 현재 있는 조치원읍 청사 아시죠?
네. 네.
조치원읍.
예, 예.
거기가 말 그대로 현재 출장소 형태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걸 아예 조치원구로 분구하라는 얘기죠. 행정구로. 그리고 지금 있는 이제 세종시가 있는 남쪽 거기는 남구로 해서, 왜냐하면 남면이었으니까 그쪽 지역이 남면이었으니까 남면 쪽은 그냥 그대로 남구로 하고 조치원이라는 곳은 구로 하되 반드시 북구를 하면 안 되고 조치원구를 해야 된다는 것이 저의 이제 앞으로 공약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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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요? 야, 그러면 조치원읍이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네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나중에 메가시티가 되잖아요.
네.
그럼 조치원시까지 될 수 있죠.
네.
네.
자, 우리가 이제 세종시가 제가 이거 원래도 발표도 좀 앞두고 있는데, 예, 예, 예.
네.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발표를 뭐 많이, 많이 할수록 좋죠.
앞으로 점점 뭐 얘기 듣기는 또 테크노파크에서 강연도 있다고.
예.
거의 전국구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대단하십니다.
<laughs> 자, 그런데 이제 세종,
우리 한국 TV 뉴스 방송을 맡으시고 2년 만에 여러 가지 개그가 들리고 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예. 자, 국가 정책적으로 지금 세종특별자치시를 만들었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럼 이게 이제 2030년까지는 꾸준하게 지원을 해서 이건 하나의 그 어떤 프로젝트 아닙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많이 발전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2012년 7월에 이게 문을 열 때는 출범 당시에는 10만이었었어요.
10만이었습니다. 예.
지금 몇 만입니까?
지금은 39만 명입니다.
예.
근데 연말이 되면 거의 40만에 육박합니다.
네, 근데 2019년부터 조금 주춤거린다는 얘기가 좀 있긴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아파트가 지어지는 속도만큼 들어오는데, 아파트가 지어지는 속도가 이제 초기보다는 좀 속도가 좀 느리겠죠.
예. 네. 네.
예, 왜냐하면 우리가 알다시피 1에서 6 생활권이 있는데 그 생활권을 깎아서 이제 어떻게 보면 객토 작업을 해야 돼요.
네. 네.
토지 작업을 해야 하고 그 다음에 아파트가 지어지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이 이제 세종시를 한 번 일주하시면 5생활권과 6생활권이 부지런히 지금 이렇게 토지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네.
거기에 막바로 지금 아파트가 지어지면 50만 인구는 금방 되죠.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제 고민사항이 우리가 유튜브를 보거나 뉴스를 보면 세종시 정말 되나 뭐 이런 <laughs> 얘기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그 카페 45층 있는데 올라가서 보면 아파트가 마천루처럼 보이지잖아요.
<laughs>
근데 그 속에 사람들이 진짜 <laughs> 있나 없나는 모르는 거지. 예, 그런데 어쨌든 외부로 보는 모습은 너무 화려한 거예요. 예, 그런데 야, 이거 인적이 드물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면서 걱정들을 많이 해요.
네, 네, 네.
이걸 우리가 조금 알려줄 필요가 있다.
예. 예. 왜냐하면 이제 베드타운이다 보니 세종시가 무슨 산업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공무원 3만 명 빼고는 공무원 3만 명에 딸린 식구가 7만 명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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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10만 명은 말 그대로 중앙에서 공무원으로 내려오신 분들이고, 그 다음에 한 7만 명은 옛날 조치원에 사시는 분들이고, 그 다음에 20만 이제 유입해서 들어오신 분들인데, 이분들은 거의 다 직업이, 그러니까 직장들이 <laughs> 대전 아니면 청주에 있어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 아니, 실제로 세종에 와서 사는 분들의 약 70%가 대전, 청주, 공주.
예, 예. 네, 네. 대전 아니면, 예, 그걸 알 수가, 예, 그게 알 수 있는 이유가 출퇴근을 보면 알죠.
<laughs> 예.
예, 출퇴근 보면, 예, 막히잖아요.
그렇습니다. 고기만 막혀. 예, 예.
특히 그 용포리, 금남면, 유성 내려가는 그 왕복 8차선 도로가 아침 되면 거의 정체가 한 3, 40분씩 계속될 정도로 대전으로 출근하는 분들이 많고요.
네. 네.
또 반면에 또 유성 쪽에서 세종으로 출근하는 분들도 또 상당히 있더라고요.
상당히 많습니다. 예.
네, 이런 걸 봤을 때 아직은 유동적이다. 하지만 그 유동성이 점점 더 정주형으로 가는 것이 저는 한 2027년 그렇게 봅니다. 왜 그럴까요?
거기까지 가면은 거의 완성 작품으로 가고 있죠.
왜 그러냐면 그때 이제 국회가 내려오지, 대통령실이 내려오지, 그때 되면 이제 말 그대로 워싱턴처럼 명실상부한 행정 수도 넘어서 실질적인 수도의 모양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우리가 3, 4년만 더 기다리면 완벽한 도시의 모습을 갖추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예. 토지 삼승 법칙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그거 한번 좀 소개해 주십시오.
예. 예, 토지 삼승 법칙이 재미있는 것이 어떤 뭘 개설을 한다고 계획을 발표해.
<laughs> 네. 네.
그럼 쫙 가격이 또 올라가는 거야. 근데 또 공사를 하겠다고 착공을 해. 그럼 또 한번 쫙 올라가.
또 쫙 올라가네.
그 다음에 뭐 준공이나 개통한다 그래.
예.
또 올라가.
그렇습니다.
예.
그게 뭐냐면 우리 호재가 세 개 있잖아요.
<laughs> 네.
첫째는 국회 분원 설치인데 이것이 저는 본원으로 가자고 지금 이제 공약을 걸었고요.
네. 본원. 네.
두 번째는 대통령실 분원이 온다고 하는데 저는 청와대가 아예 여기 새로 짓자 이런 주의고, 세 번째가 뭡니까?
네.
경부 2고속도로.
네.
이거
그러니까 서울 세종 고속도로인데 사실은 이 고속 경부선이죠.
네. 2고속도로죠. 예.
예, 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경부고속도로의 분산 효과를 위해서 만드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것이 세종으로 들어오지만 사실은 그 고속도로 연결이 되면 당진 고속도로가 연결이 돼서 아시다시피 유성 쪽으로 혹은 호법 IC 쪽으로 빠지게 되면 막바로 또 부산으로 연결되는 경부선으로 연결이 됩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그걸 역세권이라 그러는데 서울 세종 고속도로가 2025년이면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그 주변이 계속 발전하게 되고 그 중간중간에 또 IC, 아주 중요한 IC.
계속 발전합니다. 예. 또 이해찬 집값 도로입니다.
그래서 연계 IC를 뒤늦게 넣어가지고 욕을 많이 먹었잖아요.
<laughs> 예, 예, 욕을 많이 먹었죠.
예.
예.
자, 이제 그런 도로가 계속 개통이 되면서 지금의 이제 걱정을 이제 많이 해소는 시켜주는데 지금 4차선 도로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그 출퇴근 때 어려움을 겪는 거, 요거를 이제 해결을 해야 되고 어떤 분들은 주말에 복잡한 서울에 있지 않고 일부러 세종을 놀러 온대요.
네. 네.
놀러 오면 여기는 한적하잖아.
그렇죠.
왜냐하면 또 대부분이 서울도 많이 갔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세종을 즐긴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예, 항상 인류의 역사는 위기에 봉착해야 뭔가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서 대안을 제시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자꾸만 이제 서울이 막히고 인구가 밀집되다 보니까 분권을 위해서 세종을 만들었잖아요.
네. 네.
세종도 이제 점점 많아지면 출퇴근 러시아워 뭐 트래픽 잼이 걸리잖아요. 이러면 또 결국에는 직통도로 만들자는 소리가 나오니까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예.
제가 이제 가장 이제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어차피 예정지구라고 말하는 이 세종시 50만 도시 인구는 늘어납니다.
네. 그렇죠.
근데 상대적으로 늘 박탈감을 느끼는 곳이 있어요.
어딥니까?
조치원.
조치원.
네.
조치원 없어진다는 말도 있더라고. <laughs> 예, 예, 그래서 분구 얘기도 지금 나온 겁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원래는 조치원에 있는 경찰서가 북부경찰서예요.
예. 예. 그렇죠.
이쪽이 남부경찰서고.
예.
그걸 불만이 많은 거예요.
아, 그렇죠.
조치원 경찰서로 해야지 왜 북부경찰서로 하느냐.
네, 예. 음,
또 소방서는 지켜냈답니다.
음,
원래 북부 소방서라고 했는데 막 데모를 해가지고 조치원 소방서로 놔뒀대요.
어, 음,
근데 이제 앞으로 이 조치원이라는 이름이 없어질 가능성이 있는 게 50만쯤 될 때에 구를 만들 때에 혹시 북구로 하는 거 아니냐.
네, 네, 음,
여기에 대해서 지금 걱정이 많아서 아니다.
예,
지금부터 시민운동을 통해서 조치원구 성격운동을 하면 지금이라도 행정구를 만들 수 있다.
네, 음, 음.
그것이 해야 돼요.
그걸 한번 핵심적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년부터 아예 행정구로 만들려고.
예, 아, 그것도 하고, 저, 항공,
아, 항공. 그러니까 이제 비행장을, 예, 아까 몇 사단이 32사단?
예, 예, 예.
그쪽으로 옮기자.
엄청 넓다 그랬죠.
예. 그러면, 그렇죠.
왜냐면 계룡시가 또 있으니까,
거기에 이제 제가 지난번에 다르파 같은 미국 고등과학기술연구소 같은 걸 좀 유치하자.
음, 예, 네,
그래서 지금 카이라든지 여러 군데 나눠져 있는 고등기술연구소들을 여기에 용도 변경이 직접 빨리 안 되니까 군부대는 비행장은 옮기고 군 시설은 좀 복합화, 첨단화해서 말 그대로 여기는 군 기술 관련, 왜 대전 과학단지가 가까우니 그 기술을 가지고 여기서 군 고등기술을 만들어서 우리가 방산산업을 좀 6세대, 7세대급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연구소를 만들자는 것이 저희의 복안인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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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해요. 강남이 예전에 비만 오면 물 차고, 예, 그런 지역입니다.
침수지역 아닙니까?
그런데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신도시 개념으로 계속 지원을 하니까 지금은 강남 3구, 강남구, 송파구, 또 서초구, 예, 얼마나, 예.
서초구. 얼마나 좋습니까? 예.
아, 지금 거기, 제가 오늘 아침에 KBS가 72시간 동안 이렇게 쫙 촬영을 해서 방송한 내용이 있더라고. 72시간이면 3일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서울로 서울로 하는데 이제 인터뷰를 해보는 거야. 뭘 우리 가면은 학생한테 물어보고 뭐 주부한테 물어보고 뭘 물어보면 다 지방에서 오는 거래. 왜 오냐 그러니까 일단 병원이 많고 학생들은 대치동에 가서 공부를 해야 되고 또 직장인들은 예, 어쨌든 지역에서는 자기 자리가 없으니까 그래도 서울이라 그래서 서울로 서울로.
문화시설이 많고. 예. 이제 그래서 이제 가장 이제 이게 늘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는 싸움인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세종이나 이 주변을 좀 더 발전시키려면 젊은이들이 오게 만드는 수밖에 없어요.
예. 네. 네.
예, 그건 이제 대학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니까요. 예. 네.
대학.
예.
그러니까 과감해야 돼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대통령의 통치적인 그런 것도 필요하지만 교육부란 이런 것에서 세종시에 적어도 서울대는 내려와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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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대학교 과감하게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됩니다.
예.
정말 다 내려오기 힘들면 거기는 대학원만 놔두고 대학은 여기로 와야 된다.
네. 예.
네. 그렇게 하면 넓은 부지를 주고 세계적인 캠퍼스를 원래 서울대학이 어디 있었습니까?
네. 어디 있었나요?
대학로에 있었잖아요.
아, 예.
지금의 방송통신대학이 있는 혜화동, 예, 거기에 있던 대학을 과감하게 이제 관악구로 옮길 때만 해도 산꼭대기에 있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맞아, 맞아. 예. 네.
안 갈라 그랬어요.
그렇죠. 거기를 어떻게 거기를 옮기냐고 그랬지.
신림동으로 갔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갈 때만 해도 어떻게 보면 그 좁은 그 혜화동에서 옮길 때만 해도 와 대단하다 그랬는데 또 세월이 30년이 지났다면 이제는 다시 그림을 그려야 돼, 캠퍼스를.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세종에다가 멋진 캠퍼스를 한 20만 평 정도 잡아줘가지고 거기다가 정말 세계 100위권이 아니라 10위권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좀 첨단 그림을 그려서 여기서 대학을 만들자는 거죠.
네. 아, 좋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차원에서 그 세종시의 미래 지금 얘기한 대로 세종은 두 개의 구가 필요하다는 것과, 예, 그 다음에 조금 앞으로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 시간이 지난다는 게 몇 시간이 아니고 <laughs> 좀 지나가면 메가시티가 되는 겁니다.
네. 구가 필요하다. 조치원구와 남구. 네. <laughs> 예, 예. 메가시티가 되게 만들어야 돼요.
예, 청주 들어와야 되고 대전 들어오고 공주 들어오고, 그럼 예, 그래서 300만 명이 사는 세종특별자치시가 되는 거죠.
네, 청주 들어오고, 대전 들어오고, 공주 들어오고, 조치원은 그때는 시로 성격하고. 네. 네, 자치도 그때는.
자치도가 되는 거죠. 예.
네, 네, 예, 예, 예.
아, 그거 정확한 말이네. 자치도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국회를 가고 싶다는 거죠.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세종시는 두 개의 구가 필요하다는 이런 제목으로 예, 김전 대표 함께했습니다.
네, 네. 그 제목으로 꼭 좀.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